3의 x승은 15고 3의 y승도 15지? 여기서 3은 얼마야? 3은 15에 얼마야? 양쪽에 x분의 1. 그래서 이건 없어지고 3만 나오고. 계속 잊어먹지 마. 두 번째, 3은 15에 얼마야? Y분의 1이야. 더하기는? 이거 더하기는? 지수의 더하기는? 이런 지수의 더하기는 15의 x분의 1 곱하기 15의 y분의 1 해야지만 지수의 더하기는 전체식의 곱하기라고 했다. 그러니까 이거는 15의 x분의 1은 3이고 여기가 3이니까 이게 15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. 왜냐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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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라고 하는 얘기잖아. 3에, 아, 이거 5구나. 선생님이 잘못 썼다. 미안하다. 5, 5, 5. 지수의 더하기. 지수가 더하기로 돼 있는 건 전체적으로 곱하기. 지수의 더하기 전체적으로 곱하기. 얘 3 곱하기 5니까 이거 15니까 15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야. 그럼 얘는 얼마? 얘가 15니까 얘는 얼마? 1, 1. 여기 1. 그러니까 이렇게 쉬운 문제야. 이렇게 쉬운 문제. 이놈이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, 이게 계산하기 싫으니까 뻗팅기고 있어, 저게 지금. 응?